안녕하세요. 코라세안입니다. 아세안 국가별 이천이십삼 년 사월 삼 일 간단한 주요 뉴스를 소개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리고 끝까지 봐주세요. 아세안은 영어로 Association of Southeast Asian Nations를 약자로 표현한 것이며 동남아시아 국가연합이라 부른다. 현재 회원국은 십 개국으로 인도네시아, 말레이시아, 필리핀, 싱가포르, 태국, 브루나이, 베트남, 라오스, 미얀마와 캄보디아로 구성된다. 영상에는 각 회원국의 위치와 국기가 보입니다.
오늘 소식은 베트남입니다. chatgpt 사용, 표절 논란, 촉발. 여러 프리랜서, 콘텐츠 제작자가 chatgpt를 활용한 작품을 표절하거나 창의성이 부족하다는 비난을 받았으며 일부 고객은 결제를 거부하기도 했습니다. 브이트위트랑은 고객이 그녀가 chatgpt를 사용하여 광고 카피를 작성한 것을 알게 된 후 급여를 절반으로 삭감했다고 말했습니다. 하노이의 국제 플랫폼 콘텐츠 광고주는 에이아이 언어 모델은 콘텐츠 크리에이터에게 유용한 도구로 다양한 분야에서 마케팅 아이디어를 생각해낼 수 있도록 도와준다고 말했다. 그녀는 해외 고객이 chatgpt를 사용하여 제품 개요를 작성했는지 물었고 그녀는 예라고 대답했고 고객은 그녀가 표절했으며 돈을 받을 자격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리저리 논의한 후 그녀는 고객이 오십 퍼센트를 지불하도록 했습니다. 유튜브에서 고객을 위한 스크립트를 작성하여 생계를 유지하는 빈딘의 이십팔 세 손박은 비슷한 상황에 처했었다고 말했습니다. chatgpt의 제안에 따라 작성한 스크립트에 대해 고객이 결제를 거부한 적이 있습니다. 코세라사의 최고 경영자인 제프 매기온 칼다는 chatgpt와 같은 도구가 여러 작업을 지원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다만 높은 수준의 전문성이 필요한 작업의 경우 참고용으로만 활용해야 한다고 덧붙였다. 많은 회사와 조직은 chatgpt 사용으로 인해 사람들이 창의적인 노력을 게을리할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동남아의 베트남에서도 우리가 쉽게 예상할 수 있는 문제가 chatgpt 사용으로 인해서 생겨나고 있네요. 창의적인 직업이라 생각해오던 광고 문구 제작이나 영상 스크립트와 같은 작업들이 놀라운 속도로 chatgpt를 이용해서 빨라지고 있으며 완성된 작업이 검증되지 않고 사용되고 있는 현실이네요. 앞으로 다가올 더 큰 영향은 어떤 것일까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항상 열심히 할게요.